안녕하세요. 포토샵 그대로 따라하기 그따기 김만기입니다. 오늘 해보고자 하는 예제는 이제 클리핑 마스크의 어떤 연속 연장선에 있는데요. 음, 어떻게 하면 뭐 좀 쉬우면서도 요긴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좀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뭐 예제가 어렵다고 꼭 좋은 것도 아니고 또 너무 쉬우면 또 난이도가, 난이도에 또 실패하면 또 그것도 문제잖아요. 그래서 어, 쉽지만 어떤 현실에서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거, 그런 예제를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일단 그 이게 지금 고양이가 들어가 있지만 사실은 좋아하는 본인이 음, 좋아하는 어떤 강아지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뭐 장소가 될 수도 있겠죠. 어, 여러 가지로 이제 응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예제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골라봤으니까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있는 글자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굳이 안 넣어도 되지만 연습하는 차원에서 해보는 거니까요. 꼭 좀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그 일단은 이 사이즈 부분은요, 뭐 특별히 고민하지 마시고 어떤 개념을 갖다가 익히는 거니까요. 그냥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으로 할게요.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픽셀로 하겠습니다. 열쪽으로. 자, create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맨 첫 번째 단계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 view에 가시면은 에, 이거를 이제 만약에 view에 가, 어, view로 가지 않고 그냥 한다고 생각하면 정말 이것도 만만치 않은 작업이에요. 뭐 간격들을 다 맞춰야 되고 일률적으로 모든 게 다 완벽하게 하시려면은 사진과 사진 사이의 간격이라든지 할 게 너무 많아지는 거죠, 사실은. 자, 그래서 요 view에 가셔가지고 그 New Guide Layout을 선택하십니다. 일단은 요거는 아시겠지만 이제 column이라는 거는 만약에 지금 이게 다섯 개로 돼 있잖아요. column은 그 열이잖아요, 열. 만약에 내가 다섯 개가 아니라 여섯 개로 하겠다. 이렇게 바뀌죠, 여섯 개로. 음, 만약에 등장인물이 더 많아진다고 한다면은 그렇게 바뀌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 로우, 이 로우 같은 경우는 줄이니까 두 줄로 하게 되면 또 바뀌겠죠. 자, 근데 지금 오늘 해볼 거는 일단 다섯 개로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로 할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이 마진 부분은 오늘은 뺐습니다. 이 부분은 gutter 부분은 어떤 거냐면 요 사이사이의 간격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 부분 gutter, 이 gutter 부분이 사이사이의 간격이고, 만약에 마진을 하게 되면 여기 바깥쪽에 이 사각형 테두리에 있는 간격, 그 마진을 얘기하는 건데, 아, 거기는 뺐습니다. 일단은. 자, 여기 다 제로로 한 거죠. 이 부분에 오케이 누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사실은 뭐 간단히 오늘 예제를 정한 이유를 제가 <laughs> 깜빡했는데, 사실은 요런 거였어요. 요런 거.
아, 사실은 뭐 이런 영화 포스터는 아니지만은 이런 기법으로 충분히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예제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란 말씀입니다. 자, 일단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이제 자, 그리고 이 크기 조절하시는 거는 이 Alt하고 마우스 휠로 하시면 좋아요. Alt하고 마우스 휠 가지고 하시면 좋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맨 처음 해야 될 게 뭐냐면은 그 클리핑 마스크에서 기본이 뭐죠? 항상 틀을 만드는 거잖아요. 자, 틀을 만들 때 뭐 틀은 여러 가지가 가능했었죠. 뭐 텍스트가 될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도 가능하겠죠. 당연히 rectangle, 이게 쉐입죠. 이 쉐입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그래서 자, 클릭 드래그를 하십니다. 클릭 드래그. 자, 요 색깔은 사실은 뭐 크게 중요치 않아요. 뭐 크-, 어차피 틀로서 쓰고 버려지는 거기 때문에 중요치 않은데, 어, 만약에 이게 원치 않으시면은 뭐 색깔을 정하셔도 되죠. 좀 진한 색으로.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Alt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복제가 됩니다. Alt를 누르게 되면 Alt하고 Shift를 누르시면서 하시면 돼요. Alt, Shift는 어떤 그런 의미죠. Alt는 복제의 의미고 Shift는 이게 딱 그 높이가 같아지는 거죠. 정렬을 정확하게 하는 거죠. Alt하고 Shift를 누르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 아이고 잘못했네요. 자, Alt하고 Shift, Alt하고 Shift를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하시다가 실수하시면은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컨트롤 Z 아시죠? 컨트롤 Z는 어, 무조건 어떤 프로그램이나 다 공통으로 쓰는 단축키니까 꼭 좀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전체를 자, 하나 rectangle 원을 하나 찍으시고 Shift를 누르시고 찍, 찍게 되면 범위가 선택이 되죠. 자, 컨트롤 T. 기울이는 걸 빼먹었어요. 기울이는 단계를 뭐 사실 빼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그 예제하고 이제 똑같게 약간은 다르지, 다르지만 개념은 이제 그대로 해야 되니까. 자, 어떻게 하면 되죠? Shift, 자, 여기 보면 모서리에다 갖다 대면 모양이 달라지죠. 이때 드래그를 하는 거예요. 지금 마우스로 드래그를. 자, 적당하니 요거를 기울입니다. 그 조금은 색다른 맛이 있죠. 그냥 똑바로 서 있는 것보다는 조금 기울이는 게 아무래도 좀 새, 어떤 새로운 맛이 있죠. 자, 그래서 자, 끌기를 하시고요. 자, 그대로 끌기 하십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걸 완전히 가려야 되니까 이 틀 자체가 남아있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여기도 똑같이 늘려야 되니까 Alt를 누른 상태에서 Alt를 누르면서 하게 되면 이게 중심이 돼서 크기가 커지는 거예요. 배꼽이. 자, Alt를 누르면서 크기를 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흰 부분이 없도록 틀이 완벽히 보이도록 하시라는 거죠. 자, 클릭하고 완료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할 건데요. 자, 다시 한번 이걸 풀어 놓으세요. 이렇게 그 선택이 되어 있으면 안 되니까, 어, 되도록이면 Rectangle 원을 선택해 놓는 게 편하겠죠. 자, 컨트롤 탭을 누르시고요. 드래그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Alt를 누르고 레이어 원과 Rectangle 원 사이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컨트롤 T. 자, Alt를 누르고 마우스 휠. 이런 동작들이 사실은 사소한 것 같은데, 아, 뭐 어떻게 보면은 초보자들 이런 데서 헤맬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깝깝하죠. 별것도 아닌 건데 사소한 것 때문에 진행이 안 돼 버리니까. 항상 일이란 건 그렇죠. 그, 아, 그 너무나도 간단한 건데 그 간단한 부분 하나 때문에 더 이상 진척이 안 돼 버리니까 포기하게 되는 상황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자, 꼭 좀 요거 Alt하고 마우스 휠 많이 쓰니까 이거 꼭 좀 한번 익혀 놓으세요. 물론 뭐 돋보기 가지고 해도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일이 포토샵이라는 게 너무 귀찮아져요. Alt하고 마우스 휠로 상하로 움직였을 때 크기 조절이 되니까요. 빠르게 될 수 있으니까 꼭 좀 이거 익혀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작업이 된 것들은 빨리 끄시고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한다는 거죠. 컨트롤 누르고 이거를 뭐 왜 선택을 하냐면은 이걸 선택하고 사진을 갖고 왔을 때 그 사진이 그 바로 위로 그 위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한번 해볼게요. 자, Alt를 누르고 다시 클릭합니다. 자, 컨트롤 T 누르시고, 자, 사진이 워낙 크다 보니까 뭐 이런 일들 꼭 벌어질 수 있죠, 언제든지. 자, 됐고요. 자, 또 까먹지 말아야 될 거. 다음 사진을 넣기 전에 컨트롤 누르고 클릭한다는 거, 마우스 클릭. 자, 별건 아니지만 이런 것 때문에 귀찮아지는 거예요, 사실은. 헤매고. 자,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선택이 된 게 보일 거예요. 자, 작업이 끝난 건 닫고요. 다시 컨트롤 탭. 자, drag and drop을 하시고 다시 Alt 누르고 사이를 클릭하시고 컨트롤 T. 자, 간단하죠. 사실은 어려운 예제는 아니거든요. 이 정도는 누구라도 쫓아할 수 있으니까요. 꼭 좀 따라 해보세요. 자, 다시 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된 것 같죠? 자, 그리고, 자, 그리고요. 음, 그냥 이렇게만 끝내도 상관없는데, 우리가 뭐 이렇게 뭐 아까처럼 예제처럼 간단하게 끝내도 상관은 없죠. 하지만은 배우는 입장이고, 어, 연습을 하는 입장이니까 지금 여기에 요걸 좀 조절하면 어떨까 싶어요. 이걸 조금 전체적으로 줄이고요. 자, 이 크롭 툴로 전체적으로 줄이고, 어, 자, 전체적으로 이 높이 부분을 좀 빼고요. 자, 제목을 하나 쓰려고 하는 거예요. 제목을 여기에다가 아무래도 지금 다섯 개고 그 다음에 그 여기에다 제목을 써야 되는 상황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자, 일단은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은 이 Rectangle tool로 해서, 어, 일단 조절합니다. 이렇게. 자, 나타나진 않겠죠. 지금 밑에 부분은. 자, 그렇고요. 자, 색, 자, 일단은 다시 이제 늘려 놓을게요. 자, 재단 툴로 해서 늘릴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됐나요? 자, 색깔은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요거를, 예, 여기 보면 Rectangle two라고 되어 있는 게 이제 글자를 쓸 영역이니까, 자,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자, 흰색으로 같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자, 흰색으로 할게요. 이 부분도. 자, 됐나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시각적으로 이 부분은 이제 필요 없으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view에 보시면은 쇼에 보시면은 가이드를 그, 체크를 끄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은 잘 이제 가늠을 하셔야 되겠죠. 어, 제목을 좀 더 크게 쓰신다고 한다면은 다시 좀 더 늘려주시면 되고요. 재단 툴로 하셔가지고 조금 더 늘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됐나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연습하는 거니까 제가 뭐 제목을 하나 지어봤습니다. 그냥 캣, 캐츠 어벤져스라고요. 자, 그리고 글자를 쓰실 때 여기다 쓰시게 되면은, 어, 여기다 쓰시게 되면은 지금 rectangle에다 쓰시게 되면 오히려 더 애먹어요. 애먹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편리하게 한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더 애먹어요. 오히려 위에다가 그냥 쓰세요. 여기다 클릭을 하세요. 자, 클릭을 하시고, 자, cats라고 쓸게요. Cats 체크를 하시고요.
자, 요거는 이제 적당하게 놓으면 되겠죠. 자, 색깔도 이런 것들도 이제 디자인할 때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뭐, 자, 여담일 수 있지만 너무 진하면, 너무 진하면 그 고양이들한테 갈 시선들이 이쪽에 머물러 버려요. 잘못하면 걸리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너무 진하고 진하게 하지 마시라는 거죠. 요거는 아주 미묘한 거죠. 너무 진해도 문제고 너무 연해도 문제니까요. 적당하게 일단 하시고요. 자, 컨트롤 T. 자, 그리고 여기에 정렬하는 부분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여기 부분은 자, 이 cats하고 cats layer하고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컨트롤 누르고 클릭을 하세요. 이 상태에서 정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가 가운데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벤져스까지 써야 되니까요. 자, 다시 풀고요. 한 번 더 클릭하시고, 자, 이 부분은 자, Alt 누르고 클릭하시고 Alt 누르고 드래그를 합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대로 어벤져스라고 쓰면 되겠죠. 어벤져스 이렇게. 자, 여기서 이게 좀 이상하잖아요. 글씨 크기가 똑같으면. 자, 컨트롤 T 누르셔가지고 Alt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조절하십니다. 그 다음에 그냥 방향키로 올릴게요. 이런 식으로. 자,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 두 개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뭐 컨트롤 G 눌러서 그룹으로 만들게요. 이 부분은. 자, 그룹 상태에서 방향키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됐는데요. 뭐 만약에 혹시라도 뭐 색깔을 바꾸신다. 여기 보면 지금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만약에 바꾸신다고 하면은 여기를 더블 클릭하셔서 바꾸면 되겠죠. 이런 것도. 이제 바꾸게 되면은 만약에 이제 다른 색깔로 바꾸시게 되면 고민할 게 살짝 있겠죠. 그러면 글자 색깔도 같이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음, 자, 만약에 다른 색으로 바꾸신다. 바꾸신다고 하시면, 만약에 바꾸신다고 하시면은, 자, 오케이 누르시고, 어, 자, 이 백그라운드로 가셔가지고, 어, 여기를 하나 선택을 하세요. 여기에서 solid color를 선택하시고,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죠. 이 색깔이 기준이니까 이렇게 같은 색이 됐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오케이 하셔가지고 뭐 글자 색깔을 좀 더 환하게 해야 되겠죠. 대비를 줘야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간단하지만 자, 간단하지만 충분하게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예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꼭 좀 따라해 보시고, 이게 고양이가 됐든 뭐 강아지가 됐든 반려견이 됐든 아니면 사람들의 뭐 가족 사진이 됐든 개인의 사진이 됐든 충분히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예제라고 생각을 해요. 쉽지만 여러 용도로 요긴하게 활용할 수 있는 예제니까 꼭 좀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고 많으셨고요. 애매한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 댓글란에 질문 남겨 놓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